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십일 세 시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재영솔루텍이 오늘 투자 경고 종목에서 주의 종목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고 종목일 때는 신용과 자, 미수에 대한 금액이 안 됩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주의 종목으로 내려왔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신용 물량과 미수에 대한 물량들이 자, 치고 올라와 줄 수가 있다라는 뜻이고, 지금 이천구백팔십 원 얼마나 올렸습니까? 십오 퍼센트 정도 엄청난 상승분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추격 매수하시고 고점에 다시 한번 물리는 게 아니라 이 시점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분할 매도의 타이밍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와줬을 때, 자, 과거에 이 매물대처럼 신고가를 갱신하고 나서 엄청난 이 단기 조정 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지금 어떻게 되겠죠? 지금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여러분들 또한 같이 도움받으시고 여러분들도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드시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영상 제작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창에다가 자, 이 기회 얻어보자, 돈 축제 터진다라는 긍정적인 여러분들의 말씀들 댓글창에다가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거고, 자, 주의 종목으로 내려오고 나서 이 신고가를 다시 한번 달성해주는 재영솔루텍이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게 뭡니까? 지금 단기 고점에서 세력들이 다 빼고 도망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서부터 이 거래량이 동반됐던 시점부터 거래량이 지금 현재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세력들의 이탈 포지션은 잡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현재 오일선이 과거에 신고가를 찍고 나서 깨지면서 이십일선까지 안착이 됐던 시점이 있습니다. 지금 이 오일선에 대한 부분이 지지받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달성해준 이 재영솔루텍이지만 변동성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저점에 이 분할 매수의 타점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 이 기회는 여러분들의 투매를 유도하는 구간이다 보니 여러분들이 뭐 하면 된다? 기회로 잡으시면 된다. 내가 지금 고점에 물려있고 추격 매수해서 고점에 손실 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변동성이 왔을 때 평단가를 낮추시는 그러한 부분까지 비중과 리스크 전략적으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고점으로 갔을 때 항상 영원한 상승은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상승이 있었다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나와줄 수 있다란 말입니다. 자, 이런 순간부터 여러분들이 대응과 대비를 하셔야 된다. 세력들이 하방 압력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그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재영솔루텍이 지금 현 시점, 자, 누가 가장 많은 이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나요? 보시면 자, 신한과 엔에이치, 케이비증권이 개인의 창구들을 이용해서 매도세를 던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한과 한투는 뭡니까? 공매도 세력들의 이 자주 이용하는 창구죠. 자, 그러면 이 윗구간에서 공매도를 치면서 주의 종목으로 내려왔다라는 것은 공매도에 대한 물량까지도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 시점 다시 한번 조정이 왔을 때 여러분들의 투매를 유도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조정 구간에서 대비하시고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고, 이 공매도 세력들과 외인이 오늘 자, 매수세로 삼 거래일 연속 들어왔다는 것은 다시 한번 이 윗구간에서 자, 눌리면서 윗꼬리가 달렸다는 건 뭡니까? 하방 압력을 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기관과 금융투자 그리고 개인 여러분들이 현 시점 매도를 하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윗구간에서 하방 압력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복구해 하셔야 된다. 지금 변동성을 대비하셔야 되고, 다시 한번 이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하셔가지고 고점에 물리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세력들은 여러분들의 머리 위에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위에서 노는 부분에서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세력들의 이 의도를 여러분들이 역이용하실 줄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제가 어제 뭐라 그랬습니까? 분할 매도 타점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시점, 이 시점에 투정 해제 이후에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보유하신 분들은 분할 매도 권장해드립니다 라고 하고, 이천팔백육십 원에 자, 비중 삼십 퍼센트, 자, 말씀드렸던 과거 강한 매물대 구간까지 빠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반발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관리, 현금 비중 확보가 너무 중요한 타이밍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소통방 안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대응과 타점, 비중 관리, 리스크 관리까지 한번 도움받아보고 싶다. 자, 내가 사면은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오른다라고 하시는 분들, 항상 추격 매수하셔가지고 이 저점 구간에서 매도하시고 손실 나고 있으신 분들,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가시고, 그리고 자, 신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자, 저점 바닥 확인되면 그때 한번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 자, 비중 평단가에 대한 부분 낮출 수 있는 부분이고, 자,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신규 매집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해드릴 거니까 도움이 한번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위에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여러분들 재영솔루텍의 재영 두 글자 옆에다가 입장까지 써주시면 자, 소통방 링크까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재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입장까지 써주시면 소통방 링크까지 보내드립니다. 절대 돈과 금전적인 요구 안 하고요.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고, 그리고 아, 김 기자님 저는 텔레그램방 안 합니다. 소통방 어려운데 다른 방식으로 타점이나 대응 전략 받아보고 싶은데 안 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이 단기 고점 안에서 눌림목 있었을 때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자, 저점의 매수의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날 재영이라고 오셔서 자, 천칠백오십 원 하락 돌파 시에 개인들의 패닉셀이 나온다. 자, 눌림목 줄 때 빠르게 매수해서 수익 크게 보자. 천칠백오십 원 매수하세요 라고 분할의 매수 타점, 자, 비중 삼십 퍼센트 여러분들한테 안겨다 드렸고, 자, 소통방 어렵다, 문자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로 자, 재영솔루텍의 재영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연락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얼마 원에 매수해야 된다, 자, 얼마 원에 매도해야 된다, 타점과 실시간 대응과 재료들, 이슈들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 여러분들의 이 목표가라든지 혹여나 여러분들의 이 평단까지 보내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점에 들어가셔야 되고 고점에 매도해 하셔야 되는지 정확히 여러분들의 목표가까지 정해주면서 평단 관리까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거고, 비중 관리와 리스크 관리까지 정확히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가시면서 손실 안 나도록 도움 드릴 거니까 꼭 한 번씩 도움 받으셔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대차거래 잔고에 대한 부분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상환을 하면서 청산을 안 당하려고 이 공매도 세력들이 현물 매수세로 갚아야 되니 현물 매수세로 들어왔던 부분이고, 다시 한번 대차거래에 대한 잔고가 쌓여가면서 공매도 세력들이 하방 압력을 주면서 변동성이 와줄 수 있다는 뜻이고, 현재 십, 이십 선에 대한 부분까지 딸려오는 지금 밑으로 하방 압력으로 인해서 조정 구간이 와줄 수 있으니 여러분들과 이 고점에 매도 타임 잡고 다시 한번 밑으로 갔을 때 평단가가 이 조금 낮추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비중 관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매도 타이밍, 매수의 타이밍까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얼마 원에 사야 된다, 얼마 원에 팔아야 된다라고 정확히 알려드릴 거고, 어, 재영솔루텍이 쉬지 않고 올라왔기 때문에 과거에 있는 매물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윗구간에 있는 매물대, 과거에 있는 매물대가 뭡니까? 굉장히 두껍다라는 뜻이고, 이 구간 저항을 받아서 다시 한번 윗꼬리가 강하게 잡힌 부분이기 때문에 저항을 받고 조정 구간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물량들을 빼먹고 올릴 수 있는 세력들의 이 의도가 정확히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지금 시점에서 정확히 매도 타임 잡고 다시 한번 비중 관리와 이 평단에 대한 관리까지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이유고, 과거에 있는 이 매물대를 저항을 뚫어버리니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강한 저항은 자, 강한 지지로 형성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 시점 보시면 강한 저항 라인이 있었던 당시에 지지가 형성된 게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저항을 맞고 윗꼬리가 달렸다는 것은 다시 한번 조정 구간이 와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저는 이 지지선이 자, 이천오백 원에 딱 지지선을 잡고 다시 한번 찍고 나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게 여러분들의 투매를 유도하고 인상 깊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시 한번 눌림목 있을 때 기회로 잡으셔서 여러분들의 평단이라든지 비중관리, 리스크 관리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으니까 소통방 입장 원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 같이 가시면서 도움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대응 필요하고 대비가 자, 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한 번씩 연락 주시고 여러분들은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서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과 자, 실시간 대응과 실시간 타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갈 거니까 꼭 한 번씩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재영솔루텍에 대한 기대감과 모멘텀은 아직 죽지 않았고 그 고점, 단기 고점 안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재영솔루텍 자, 만원, 이만원까지는 훌쩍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썸네일에다가 뭐 구십만 원 간다, 뭐 오십만 원 간다 이런 식으로 이 자극적인 멘트를 쓴 이유가 저도 이제 재영솔루텍 이 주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가는 마음으로 자, 오십만 원 갔으면 좋겠고 만 원 갔으면 좋겠고 이만 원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하고 있으니까 너무 부정적으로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 십이월 달에 구독자 이벤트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게 어떤 것이냐? 세력들이 매집하고 거래량 또한 동반되면서 여러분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는 종목, 수급이 쏠리고 세력들이 주도하는 이 매집주 여러분들한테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단타 종목으로 수익 볼 수 있게끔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이오 계열과 로봇주에 대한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구독해 주시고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게 어떤 거냐면, 자, 사실 제가 시장을 보면서 수개월 동안 추적해온 이 매집 패턴 종목들을 몇 개가 있는데 이번에 이 중에서도 어, 변동성 그리고 수급, 쏠림 구조까지 완전히 갖추고 있는 종목을 두 개, 자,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 이러한 이벤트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매집의 흐름, 이 세력들의 동선 그리고 수급의 방향 기반으로 이 실적적인 이 분석을 들어왔고, 실제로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어, 적용하시는 분들 시장에서 훨씬 더 안정적인 결과를 낸다라는 걸 저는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종목 하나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아, 이게 매집 패턴이구나, 이 세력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으는구나, 이 신호가 왜 중요하는구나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 어, 거래량 동반되면서 어, 상승과 이 조정 구간에 있을 때 개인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 달라붙는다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다, 하방 압력을 주면서 자, 거래량 또한 동반되는 이유가 매집하면서 추가적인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되면서 큰 슈팅이 나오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장이 되게 이 혼란스럽고 이 뉴스나 이슈가 따라다니면서 휘둘리기 쉬운 장인데, 이런 시기일수록 본질적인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돌고 있는지, 누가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에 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이번에 제가 공개할 종목들이 이번 요소에 어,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교과서급 종목들입니다. 자, 변동성과 유동성, 세력들이 이 매집하는 타이밍까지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이라는 걸 보시면 이 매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확실할 수 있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제가 도움 드리면서 저점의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보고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최대 팔백 퍼센트까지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려고 꾸준히 매집하는 과정, 그리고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무료로 증정하려고 합니다. 자, 한 달에서 이 개월 내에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정도 보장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어, 알려드리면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차트 만들어서 어, 이때는 십구 퍼센트, 이때는 이십육 퍼센트 수익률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오백 퍼센트에서 최대 팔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니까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다 알려드리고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장에 대한 흐름, 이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도 한 번씩 들어오셔서 어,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자, 매집주와 플러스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이 십만 구독자가 된 이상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니까, 선물 드리니까 한 번씩 선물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옆에다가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어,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돈 받으셨으면 좋겠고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과 수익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돈 받으셔서 큰 수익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주 또한 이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까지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